나는 도대체 무슨 이유로 내가 큰 죄를 짓고 살아와야 돼? 오로지 내 주변은 또 다른 누군가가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굴뚝에 사든 항상 방구석에 치고 쳐다든 어느 옆, 건- 옆 건물에 숨어 지내든 다른 건물에 숨어 지내든 누군지 알 수 있으니까. 요즘 내가 참 우울해. 나랑 또래 친구도 없고 나랑 또래도 없고 놀아줄 사람이 없고 굉장히 심심해. 그냥 내 미래가 자체가 불안해. 누가 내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나 좀 도와줘. 그럼 이건 어때? 내가 너 같은 놈이 사라졌으면 나도 그냥 똑같이 죽겠다 이 말이네. 그럼 죽자 그냥 우리. 어? 야, 권총 한 마리 있는데 그냥 좋게 그냥 자살할까 우리 그냥? 어? 그럼 너가 사라지면 나도 사라질게. 내가 죽어야 너가 사라져. 내가 뒤지면 너도 사라지는 거야. 자살할게 그러면. 다시 태어나도 여자들한테 이쁨 사랑 많이 받는 꿈으로 다시 태어날래. 여자, 여자들한테 가스나들한테 인기 받는 오빠로 다시 태어날게. 똥폰 잡고 있지만. 미안.
아, 아씨, 미치겠네. 아, 존나 저거 뒤집 뻔했네, 씨. 아, 그 전에 내가, 나 뚱 있나? 아까 화장실에서 변비 막혀서 죽는 줄 알았어. 아씨, 돌아버리겠네, 진짜. 항문 치질해서 그냥 똥고가 완전히 허리 정도야, 진짜. 아, 남들한테 그냥 보기만 얘기해도 그냥 쪽팔린다, 진짜. 아, 아, 내가 해야 할 일이 좀 남아있는데. 거울 좀 볼까? 근데 거울 보기에는 조금 그렇고, 내가 뭐 봐야 될지 모르겠네. 뭐, 괜찮아. 좀 차근차근 일 좀 풀리면 되니까 내가 해야 할 좀 게임 좀 하다가 좀 해야겠다. 아, 아, 개 존나 춥네, 씨. 아, 자, 오늘도 좀 시원하게 좀, 좀 신나게 조금 놀아보고 해봐야겠다.
아싸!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이런 춤추는 게 존나 좋아, 씨. 그래. 이게 있다, 아이가, 이게. 이게, 씨발. 또 들어오자마자 노래가 좀 신나게 들어. 비트가 정말 넘쳐나 죽네, 진짜. 비트가 진짜. 와. 댄스 치기 너무 아까운데? 일단 음악 좀 까야겠다, 음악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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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야. 아, 어제 낮잠을 너무 존나게 너무 많이 자가지고 밤에도 한숨도 잠을 못 자고. 아, 아 오늘 뭐 해야 되지? 뭐 할까 우리? 나 혼자지? 아, 나밖에 없네. 아, 집이랑 아무것도 없고, 씨. 아, 한, 한 일 년 전인가? 그 게임하다가 한번 좆될 뻔한 일도 있었고, 그리고 작년에, 그래, 특히 작년에 우리, 내가, 내가 그때, 어, 그 게임하다가 내가 금액 잃어가지고 내가 크게 좆될 뻔한 일은 있었지. 아, 아직도 머리가 존나 으개질 것 같아. 아, 대가리가 완전 작살날 것 같아. 아직도 생각하면 진짜 오금이 진짜 지리죠, 어디 가서도 진짜. 오금이 저려. 상황을 따라 다니지. 이제 다 필요 없어. 그냥 너 하나 죽으면 그냥 끝이 나는 건 아니잖아. 그냥 이제 일 년 지났으니까, 어? 나 그 기억 그냥 끄집어내기도 싫어. 어? 많은 사람 다 죽고 그랬잖아. 나도 똑같, 족같은 건 나, 나 듣기도 싫어. 어? 지나간 일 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너라도 그냥 죽이기 테니까 그냥 알아서 하라고. 그냥 꺼지든가 하든가. 정부에서 지시 내릴 거면 게임에 참가하는 거는 내 할 바도 아니니까 더 이상.
나랑 상관이 없는 일이다. 그럼 상관없는 일이면 넌 이미 그냥 그 이때 이때랑 그때 있었던 일은 너도 잘 알고 있을 텐데 이미 그냥 지나간 일 아니냐. 그냥 뭐 지금도 연결되어 있다 이 말이지.
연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제 제발 좀 사라져, 제발! 이 꺼져. 아, 다른 안무 없냐? 내가 미국 산지 오래됐는데. 그래도 엘비스 프레슬리는 죽은 사람이지 사후 노래는 그래도 들을 줄도 알아야지. 그러면 이게 씨 대표적인 국룰이지. 그냥 한번 해보자고. 일단 여기서 댄스 하자고. 아, 아무도 없으니까. 아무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천. Let's go.
Well, it's one for the money, two for the show. Baby, I go can't go, don't you step on my suede shoe.
You can do anything, but I hold my blue suede shoe. You can knock me down, step on my feet, stand on my feet, all over the place. I do anything that you want to do. Bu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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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hot you, man. Step on my blue suede shoe. You can do anything, but I hold my blue suede shoe. Let me tell you, baby. 아, 좋네. 좋아. 어, 예. 좋아. 마침 할 게 없는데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연습 한 번. 음악 music cue. Yes. 오케이. Well, there's one for the money, two for the show, a baby, when I got that got it, don't you, man. Step on my blue suede shoe. You can do anything, but I hope my blue suede shoe. What is it? Blue, blue, blue suede shoe, baby. Blue, blue, blue suede shoe, baby. Blue, blue, blue suede shoe, baby. Blue, blue, blue suede shoe. You can do anything, but I hope my blue suede shoe. Yeah. Yeah. 연습하기 정말 힘들어. 아, 여기까지 할까? 여기까지 하는 게 더 좋을 거야. 아, 거울 좀 하게. 아이고, 이게 어디 또 거울 여기. 마음에 들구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난 내 귀에 아직도 그날 내가 가져온 그 인형이 아직도 내 귀에 속삭이고 있어. 늘 어김없이 아침, 점심, 저녁이든 내 귀에다가 갑자기 속삭이고 난리야. 귀에다가 속삭이고 난리가 나고 있어. 이거는 있을, 있을 수 없어. 너무 지긋지긋하다고. 제발 내 귀에 그 귀신 없앴으면 좋겠어. 밤새도록 시달려서 잠을 못 잘 것 같아. 어떡하지? 정말 어떡하지? 도와줘.
이런 씨발. 좆됐다 씨. 내가 어제 뭔 짓거리 개짓거리 내가 저딴 인형 산 거지 씨발. 기억이 안 나네. 아 씨발 필름 존나 끊겼잖아 씨. 어떡하지 진짜 씨. 너 누구야 도대체? 아씨 내가 헛것이 있다고. 아, 눈이 아 깜짝이야. 너 뭐야? 너 뭐하는 새끼냐고 도대체 어? 너 귀신이 붙어있냐?
내가 그럼 귀신이 붙어있을 거라 생각하나? 이미 인형이 갇힌 지가 오백 년 지난 지금까지. 난 내 이 영혼이 갇혀있는지가 답답해서 죽겠어. 난 이 녀석 몸이나 차지하면 얼마나 좋을까.
난 네 녀석 몸이 마음에 들어. 그만큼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laughs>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씨발, 내 몸 차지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Hey, Brad, I get the fucking money here. I need fucking money here, man. Huh? Huh? You got man? Huh? You mean? Do you see that? Huh? Do you see that? Brad, look at me. I need fucking money. Now. Please. Your eyes are I four hundred money. Where's fucking cocaine is here? What's money? Free now. Now. I fuck anyone. I'm not going anywhere, right? You fuck you, man, bitch. Brad, look at me. I ain't get the fucking man, man. Now. Now!
Oh, okay. Calm down, Bobby. I told you, man. Hey, look. Fucking money, fucking money. Oh, come on. Give me, give me money, give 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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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Oh, no kill you, man. I can touch man for you. I no scary fucking, right? You fucking, fucking, look, look here. I get the money, man. Oh, yeah. Do you speaker? Do you see that? Yeah. Look at me, look at me. I miss the fucking money. No go anywhere. Get out, fucking bitch. Right? Bobby, look at me. Are you money here? This fucking anyone money. four hundred nine, four hundred seven money, one, two, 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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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money. I know go some fucking money. Get off, fucking bitch, man. Do you understand? Now!
I'm the one you want, so come express it. Don't slip, don't slip. 'Cause a nigga might push up on it. Don't really wanna lose this moment. Why window shopping, you own it.